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1년에 단 한 번 내가 이 땅에 존재하고 있음을 다른 사람들이 축하해주는 생일. 이렇게 즐겁고 기쁜 생일을 다른 사람이 착각했다고, 틀렸다고, 생일 자체를 부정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게 무슨 소리냐? 말도 안 된다. 누가 그런 뚱딴지 같은 소리를 하느냐? 일어나지도 않을 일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요. 네, 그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누구에게 일어났냐고요? 바로 여러분의 나라, 대한민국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생일과도 같은 건국일을 잃어버린 대한민국의 속사정. 지금 대국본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건국이 무엇인지 알고 있으신가요? 건국은 나라가 세워짐 또는 나라를 세움이라는 사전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일제 식민지 시절이 있었기에 사상이나 관점에 따라 건국일에 대한 논란이 제기되곤 했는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국가가 세워진 날에 대한 기준은 전 세계적으로 명확합니다. 바로 국가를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를 갖춘 상태에서 건국을 선포하는 것. 이에 대국본에서는 국가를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로 대한민국의 건국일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일단 기존의 대한민국의 건국일이라 지칭되는 날짜가 언제인지 알아볼까요? 대한민국에서 내놓으라 하는 포털 사이트에서 대한민국 건국일을 검색해 보았습니다. 2021년 2월 19일 기준 N사의 경우 첫 페이지에 건국일에 대한 날짜가 명확하게 뜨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찾아보자 지식백과 카테고리 속 대한민국 페이지에 들어가서야 조그만하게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D사에서는 아예 1919년 4월 13일이라고 뜨는데요. 주장하면서 그 근거를 이렇게 단서를 달아두었습니다. 그럼 N사와 D사에 뜨는 건국일 중 어떤 것이 진짜 대한민국의 건국일인지 국가를 구성하는 3요소를 통해 살펴볼까요? 아, 그 전에 우리가 알아봐야 할 것은 국가, 나라가 다 같은 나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말하길 나라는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요. 민족적 의미에 가까운 네이션과 일정한 영토 내에 주민에게 통제권을 행사하는 권력기구로서의 state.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걸 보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건국일 중 BC 2333년의 건국일은 네이션이라는 개념으로 쓰여진 것이고 1919년과 1948년의 건국일은 state라는 개념으로 해석이 된다는 것을요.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국가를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 국민, 영토, 주권으로 각각의 건국일을 살펴볼까요? 각 포털 사이트에 있는 대한민국 건국일은 총 세 가지로 추릴 수 있습니다.
BC 2333년, 1919년 4월 13일, 1948년 8월 15일. BC 2333년은 고조선 건국된 날짜이고 1919년 4월 13일은 임시정부가 수립된 날짜, 1948년 8월 15일은 해방 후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 날인데요. 세 가지 요소로 살펴보면 BC 2333년은 고조선이 건국된 연도입니다. 국민도 있었고 영토도 있었고 주권이 단군에게 있었다고 말하면 건국을 했다고 말할 수 있는데요. 아무리 네이션으로서의 나라를 뜻한다고 하지만 이걸 대한민국 건국으로 치기엔 다소 무리가 있어 보이죠? 다음으로는 1919년 4월 13일 임시정부가 수립된 날입니다. 그렇다면 시대적 배경을 통해 국민, 영토, 주권을 살펴볼까요? 1919년 한반도에는 국민들이 있었습니다. 나라를 구성하는 백성들. 하지만 그 나라가 어느 소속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엔 일제 식민 지배를 받고 있었거든요. 그래도 국민이 없는 것은 아니니까 국민은 있었다. 반면 영토는 있었을까요? 당시 한반도, 영토의 주인은 누구인가요? 한반도는 한일합방 이후 일제 식민 지배하에 있었으니까 당시 한반도의 주인은 일본인가요? 한일합방이 무효이기 때문에 한반도의 주인은 대한제국이었을까요? 매우 어려워지는데요. 하나 확실한 것은 어느 쪽이든 1919년 4월 13일이 건국일이 되려면 한반도의 주인이 임시정부여야 하는데 그렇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이는 주권 역시 마찬가지죠. 주권이란 국가 의사를 최종적 전반적으로 결정하는 최고의 권력을 말합니다. 당시 임시정부가 한반도 영토의 백성들의 주권을 가지고 있었나요? 그렇긴 어려워 보이죠? 1919년에는 한창 독립운동을 하고 있을 때입니다. 여러 독립운동 단체들이 있었고 임시정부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산하의 관계를 맺고 있는 독립운동 단체들이 있긴 했지만 상당수가 독립적이었고 임시정부의 영향에서 벗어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권을 가지고 있었다고 보긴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죠. 이는 해방 이후에도 조선건국준비위원회나 독립촉성중앙협의회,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 등의 단체가 가장 먼저 한반도에 자리 잡았던 상황만 봐도 임시정부가 당시의 최고 권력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 백범 김구도 1945년 9월 3일 건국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국제사회에서도 임시정부는 국제적 승인을 받지 못했기에 그날을 건국일이라 보긴 어려워 보이죠?
1945년 8월 15일, 일본의 한반도 통치가 끝났을 때 임시정부의 간부들이 한반도에 바로 입국을 하려고 했는데요. 그들은 그때 임시정부의 간부 자격이 아닌 개인 자격으로 입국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외에도 역사적으로 봤을 때 임시정부는 권력적으로나 국제적 입지로나 영향력을 가지지 못했음을 알 수 있는데요. 1919년 4월 13일 건국일로 볼 수 있을까요? 마지막 건국일 후보는 1948년 8월 15일입니다. 광복절과 똑같아서 사람들이 잘 인지를 못하는 날인데요. 광복은 1945년 8월 15일이고 건국일 후보는 1948년 8월 15일입니다. 국민은 있었고 영토의 주인은 누구라 딱 집어서 말하긴 어렵지만 한국 사람, 일본 사람, 미국 사람들이 뒤섞여 있는 상황이라 누가 주인이라 보긴 어렵죠. 그렇다면 주권을 봅시다. 1948년 8월 15일, 그날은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었음을 선포한 날입니다. 1945년에서 1948년 신탁통치를 통해 식민지 지배가 갑작스럽게 종료되었고 이후에 생길 혼란을 막기 위해 미국과 소련이 도움을 준 사건이라고 할 수 있죠. 물론 신탁통치에 대한 견해는 호불호가 있습니다. 신개념 식민지라고 평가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당시 있었던 경찰이나 군대는 일본 아니면 미국이었고 우리나라는 독립적 힘을 가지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신탁통치 아니면 혼란이 더 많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에서 유를 만드는 것은 정말 정말 어려운 일이니까요. 또한 일부 사람들은 1948년에 대한민국이 건국되었다는 의견에 독립운동가의 업적을 폄하한다고 말합니다. 독립운동가의 업적은 건국을 위한 하나의 단계이지 건국 전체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그래도 납득하기 어렵다면 생일로 예를 들어볼까요? 우리의 생명은 아버지의 정자와 어머니의 난자가 만났을 때 생겨납니다. 하지만 난자와 정자가 만나는 그날을 우리는 생일로 기념하지 않습니다. 인공수정이 아닌 이상 그날을 언제라고 지정하기도 어렵고요. 우리가 어머니의 자궁에서 나와 세상의 빛을 본 순간, 그 순간을 우리의 생일로 기념합니다. 건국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는 1919년 임시정부 수립을 통해 독립의 꿈을 품었습니다. 우리의 선열들은 이 꿈을 향해 나아갔으며 1945년 광복을 맞이했고 바로 건국의 꿈을 꿨지만 현실이라는 문제에 부딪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에 굴하지 않은 한반도는 1948년 8월 15일 비로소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선포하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건국일, 여러분이 보셨을 땐 언제가 건국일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논란의 여지 필요할까요?